안녕하세요. 저는 박근선 목사라고 합니다. 먼저 복음을 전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전하기 전에 여러분을 위해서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마음에 드시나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17절 말씀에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덜어는 세례 요한, 덜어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네, 바요나 시모나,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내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었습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저는 여러분에게 똑같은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누구로 알고 있습니까? 질문하면 대부분의 성도들이 예수님은 구원자, 구세주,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등으로 대답합니다. 당연히 틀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16절에 베드로의 고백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대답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그 증거로 16장 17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이 바요나 시모나 네가 복이 있도다. 하면서 베드로의 대답을 칭찬하셨습니다. 오늘부터 누가 여러분에게 예수님을 누구로 알고 있습니까? 물어보시면 베드로의 고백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입니다. 그럼 예수님은 그리스도라는 고백은 무슨 뜻입니까? 오늘 말씀을 잘 들으면 이 고백의 뜻을 정확히 알수 있습니다. 여러분, 뜻을 알고 고백을 해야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리스도인은 아브라함에 대해서, 모세에 대해서 자세히 몰라도 됩니다. 그러나, 복음만큼은 확실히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복음을 믿어서 구원받았고, 땅끝까지 이 복음을 전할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무엇이 복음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가 복음입니다. 그럼 왜첫 번째가 그리스도입니까? 그 이유를 알려면 반드시 창세기 3장부터 보아야 합니다. 창세기 3장에서 사탄이 처음 등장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사탄에게 속아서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이세 가지를 근본 문제라고 하는데 이세 가지 근본 문제 때문에 이 땅의 모든 문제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인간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한 구원의 길을 주셨는데 그 구원의 길이 바로 창세기 3장 15절의 여자의 후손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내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여자의 후손은 히브리어로 메시아이고 헬라어로 그리스도입니다. 그럼 창세기 3장 사건 때부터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하나님이 인류에게 주신 유일한 구원의 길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사탄의 머리를 깬다고 믿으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럼 예수님이 오신 후부터 지금까지 구원의 길이 무엇입니까? 역시 그리스도입니다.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는 여전히 유일한 구원의 길이시며 모든 문제 해결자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한 가지 더 믿어야 합니다. 무엇이죠? 바로 2000년 전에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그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완전한 복음입니다. 여러분, 윤석열은 대통령, 윤석열은 이름이고, 대통령은 직분입니다. 여러분, 이름이 중요합니까? 아니면 직분이 중요합니까? 당연히 직분이 중요합니다. 시골에서 감자 농사 짓는 윤석열과 용산에서 사는 대통령의 직분을 가진 윤석열과는 하늘과 땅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듯이 예수님이 그리스도, 예수님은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직분입니다. 단지 정의를 부르짖으며 사회 운동하고 능력 행하고 단지 사랑, 구제 강조하고 좋은 교훈 가르치는 예수님과 유일한 구원의 길이신 그리스도의 직분을 가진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차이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인데 어떤 예수님인가가 중요합니다. 그리스도는 신학적으로 기름 부음 받은 자 라는 뜻인데 영적으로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떠났을 때 하나님이 인류에게 주신 유일한 구원의 길이십니다. 구약 시대 때는 왕, 제사장, 선지자를 세울 때 머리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래서 구약 시대 때 왕, 제사장, 선지자는 앞으로 오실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그리고 창세기 3장에서 아담과 하와를 넘어뜨린 사탄은 계속 이랬습니다. 그럼 창세기 3장 때부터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사탄의 일의 최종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오시면 창세기 3장 15절의 예언대로 자기의 머리가 박살나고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성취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방법을 총동원해서 그레이토가 이 땅에 오지 못하게 방해한 것입니다. 그 예로 구약의 모세는 그리스도를 예표하는데 모세가 태어날 때 바로 왕이 히브리인 아들이 태어나면 다 죽였습니다. 에스더서의 하만이 이스라엘 민족을 다 죽이려고 했습니다. 또 예수님이 태어날 때도 헤로당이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탄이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지 못하게 방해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예언대로 이 땅에 오셨고 예언대로 사탄의 머리를 박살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머리가 박살났다는 것은 권세가 깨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능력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능력을 가지고 지금도 일하고 있습니다. 그럼 예수님이 오신 후부터 지금까지 사탄의 일의 최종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를 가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유일한 구원의 길이시다. 그런 말하지 말고 단지 정의를 부르짖으며 사회 운동하는 예수, 병 고치고 귀신 쫓는 예수만 말해라. 그리스도는 유일한 구원의 길이시다. 이 말만 하지 말고. 사랑 강조하고 불쌍한 사람 도와주는 예수, 좋은 교훈 가르치는 예수만 말해라. 이것이 사탄의 최종 목적입니다. 여러분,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 백승입니다. 그래서 사탄과 싸워 이기려면 사탄의 전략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그럼 그 전략이 무엇이죠? 바로 유일한 구원의 길이신 그리스도는 모르게 하고 알면 전하지 못하게 하고 단지 앞에서 말한 그런 예수님만 알고 전하게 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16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었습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제자들이 말하기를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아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사람들을 무리라고 하는데 이 무리들은 유일한 구원의 길이신 그리스도는 모르고 단지 세례 요한처럼 정의를 부르짖으며 사회 운동하는 예수 일리아처럼 병고 치고 귀신 쫓는 예수, 예레미야처럼 사랑 강조하고 불쌍한 사람 도와주는 예수, 선지자들처럼 좋은 교훈 가르치는 예수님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 무리처럼 유일한 구원의 길이신 그리스도는 모르고 예수님 믿는 사람을 뭐라고 합니까? 바로 종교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교회 안에 종교인이 의외로 많습니다. 예수님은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정의로운 분이야. 예수님 믿으면 병고친데 교회는 불쌍한 사람 도와주는 곳이야. 목사님은 좋은 교훈을 많이 전해줘. 그런데 여러분, 다 좋은데 유일한 구원의 길이신 그리스도는 모르고 예수님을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종교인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종교인은 열심히 교회 다니고 열심히 헌금하지만 결국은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다시 제자들에게 물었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고백하기를 주는 그리스도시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라고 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예수님 당신은 세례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선지자와 차원이 다른 분이십니다. 저들은 피조물이고 예수님 당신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떠났을 때. 하나님이 인류에게 주신 유일한 구원의 길이신 그 여자의 후손 곧 그리스도시며 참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베드로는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럼, 베드로처럼 유일한 구원의 길이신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뭐라고 합니까? 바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만 천국에 들어갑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예수님을 믿습니까? 바로 베드로처럼 유일한 구원의 길이신 그리스도의 직분을 가진 그 예수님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무리들처럼 믿지 말고 베드로처럼 믿자 이것이 결론입니다. 두 번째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 곧 성육신이 복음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왜이 땅에 오셨습니까? 우리 죄를 씻기 위해서 오셨을 뿐만 아니라 사탄의 머리를 박살 내기 위해서 또 하나님과의 원수된 관계를 화목시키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죄를 씻으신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를 강조할 뿐만 아니라 사탄의 머리를 박살 내신 만왕의 왕이신 그리스도도 강조하고 하나님과의 원수된 관계를 화목하게 하신 선지자이신 그리스도도 강조해야 완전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많은 교회가 우리 죄를 씻으신 제사장이신 그리스도는 많이 그리고 자세히 전해주는데 사탄의 머리를 박살 내신 만왕의 왕이신 그리스도와 하나님 떠난 문제를 해결하신 선지자이신 그리스도는 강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탄이 교회 안에서 활개를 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그리스도의 죽으심 곧 십자가가 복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께서 이 땅의 모든 문제의 근본 원인인 이세 가지 문제를 해결하고 피조물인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어떤 대가를 치르셨습니까? 바로 그 무서운 채찍으로 온몸을 갈기갈기 찢기시고, 십자가에서 양손과 발에 대못을 박히시고, 옆구리를 창에 찔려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죽으셨습니다. 바로 창조주가 피조물을 구원하기 위해서 세상에서 가장 큰 고통을 받으시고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구원받은 피조물인 내가 어떻게 감히 나 자신을 위해서 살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그리스도를 위해서 공부하고 일해야 합니다. 아직도 자신을 위해서 사는 사람은 구원은 받았을지라도 아직. 십자가의 도를 모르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그리스도를 강조할 뿐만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께서 피조물인 우리를 천국 보내기 위해서 죽으셨다는 십자가의 도도 강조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전서 2장 2절 말씀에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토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십자가의 도를 강조하지 않는 전도자는 양심이 없는 전도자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창조주가 피조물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큰 고통을 받으시고 죽으셨는데, 전도자가 십자가의 도를 강조하지 않고 다른 것을 강조하면 되겠습니까? 네 번째, 그리스도의 부활이 복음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의 모든 문제의 근본 원인인 이세 가지 문제를 해결했다는 증거로 3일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전도자가 전도할 때 부활을 전하지 않았으면 완전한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닙니다. 다섯 번째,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이 복음입니다. 유일한 구원의 길이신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는데 마리아가 그리스도가 아니고 석가모니 마오메트 이만이가 그리스도가 아니고 오직 예수님만 그 그리스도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마태복음 16장 14절에 무리들처럼 유일한 구원의 길이신 그리스도는 모르고 단지 정의를 부르짖으며 사회 운동하는 예수, 병 고치고 귀신 쫓는 예수, 사랑 강조하고 불쌍한 사람 도와주는 예수, 좋은 교훈 가르치는 예수님만 알면 종교인에 불과하고 결국 지옥 갑니다.반드시 먼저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여섯 번째, 그리스도의 승천이 복음입니다. 일곱 번째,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 곧 재림이 복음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2절 말씀에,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네 있어, 각 사람에게 그 행한대로 갚아주리라 했습니다. 여러분, 장사를 해도 남는 장사를 하지 믿지는 장사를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듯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인생은 처음이자 마지막인데 남는 인생을 살아야지 믿지는 인생을 살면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사는 것이 남는 인생을 사는 것입니까? 바로 10분 복음 소식을 통해서 복음을 전 세계에 전할 수 있는 재생산자를 세우는 것이고 무엇이 복음인가 메시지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십자가를 강조하는 재생산자를 세우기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을 떠날 때딱두 가지만 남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그리스도 이심을 믿는 믿음과 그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위해서 무엇을 했는가입니다. 이두 가지 외에는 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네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대로 갚아주리라 했습니다. 여러분도 남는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무엇이 복음인가? 그리스도가 복음이고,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 그리스도의 죽으심, 그리스도의 부활, 그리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과 승천, 재림이 복음인데, 이 복음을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단, 우리 죄를 씻으신 제사장이신 그리스도만 믿어도 구원을 받습니다. 믿기 원하시는 분은 지금 저를 따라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하나님만이 참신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내 마음대로 살았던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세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사탄, 죄, 하나님 떠난 문제를 해결하셨는데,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 나의 주인으로 모십니다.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유한복음 1장 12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했습니다. 그럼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이 땅에 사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지상 명령인 마가복음 16장 15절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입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10분 복음 소식을 통해서 복음을 전 세계에 전할 수 있는 재생산자를 세우는 것이고, 무엇이 복음인가 메시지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십자가를 강조하는 재생산자를 많이 세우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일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나 혼자만 구원받은 것으로 끝나지 않고 이제 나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천국 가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복음을 전 세계에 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10분 복음 소식과 무엇이 복음인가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재생산자를 1년에 1명 이상 세우는 것입니다. 그 1명을 세우는 방법은 10분 복음 소식 바인더 14단계를 통해서 석 달에 1명 이상을 세웁니다. 그럼 1년이면 4명 이상이 되는데 그 중에서 재생산자가 1명 이상 세워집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